대한민국 경찰, 외교부, 그리고 국가정보원과 국군정보사령부까지 대한민국의 모든 정보기관과 최정예 특수요원들이 총동원된 거대한 비밀 작전이 지금 동남아시아의 심장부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들의 타겟은 단 하나, 캄보디아의 암세포처럼 뿌리내린 거대 범죄 조직과 그 배후에서 검은 돈을 세탁하는 북한의 커넥션을 완전히 뿌리 뽑는 것을 중점으로 두고 있죠. 모든 것의 시작은 캄보디아의 범죄 소굴에서 우리 국민들이 겪어야 했던 참혹한 비극이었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 정부는 이 사건의 배후에 단순 범죄 조직을 넘어 국가 안보를 직접적으로 위협하는 북한의 공작 활동과 연계된 거대한 음모가 도사리고 있음을 직감했습니다. 원래 캄보디아에는 북한의 불법 무기거래와 자금 세탁 등을 감시하기 위해 파견된 우리 국가정보원과 정보사 소속의 베테랑 정보 요원들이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이들을 통해 캄보디아 범죄 조직의 자금 흐름과 핵심 조직원들의 동선 속에 북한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워져 있다는 충격적이고 구체적인 정보들이 국내로 쉴 새 없이 보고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대한민국 정부는 이 문제를 더 이상 외교부나 경찰청 차원에서 다룰 사안이 아니라고 판단, 국가 안보를 위협하는 중대 사안으로 규정하고 상상을 초월하는 거대한 작전에 돌입했는데요. 경찰과 외교부는 물론 국가정보원과 국군정보사령부까지 국가의 모든 정보 역량을 총동원하여 캄보디아 현지 정보기관과 연계, 사실상 범죄 조직을 넘어 그들을 비호하는 부패한 권력의 심장부까지 무너뜨리기 위한 캄보디아 게이트의 판을 짜기 시작한 것입니다. 태국의 주요 언론들은 이미 한국의 심상치 않은 움직임을 포착하고 한국의 정보기관이 캄보디아의 범죄 조직을 정밀 추적하고 있다며 연일 비중 있게 보도하고 있죠. 대한민국이 이 거대한 전쟁의 지휘봉을 잡고 가장 먼저 한 일은 각자의 이해관계로 흩어져 있던 국제사회의 힘을 범죄 소탕이라는 하나의 목표 아래 강력하게 묶는 것이었습니다. 한국의 주도하에 인터폴, 아세안폴은 물론 직접적인 피해국인 캄보디아, 라오스, 싱가포르, 필리핀, 태국 그리고 이 문제의 심각성을 인지한 미국과 아랍에미리트, 카타르까지 참여하는 초국가적 국제공조협의체를 전격 발족시켰습니다. 최근 이 공식 협력 플랫폼은 무서운 힘을 발휘하기 시작했는데요. 한국 정보당국이 위성정보와 휴민트를 총동원해 캄보디아의 핵심 조직이 미얀마 국경지대인 메이와디 지역으로 도주한 사실을 포착하고 이 정보를 미얀마 군부에 전달하자 곧바로 미얀마 군인들이 이들의 근거지를 급습하는 대규모 작전이 펼쳐졌습니다. 당시 범죄 조직원들이 혼비백산하여 무기를 버리고 강을 건너 태국으로 도망치는 장면이 우리 측 드론에 생생하게 포착되기도 했죠.
이처럼 범죄 조직이 캄보디아를 벗어나 라오스, 태국 등 주변국으로 흩어지자 한국은 이들 국가와의 공조를 통해 끈질기게 추적하며 이들의 도피처를 하나씩 없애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범죄 조직의 주요 거점은 캄보디아 외에 미얀마의 메이와디, 필리핀의 밤밤, 그리고 동티모르의 오쿠시 등으로 압축되었습니다. 태국의 유력 방송사인 채널뉴스는 오는 이십사일 한국 정보기관으로부터 독점적으로 정보를 제공받아 이 사 대 스캠 조직의 정확한 위치와 실체를 전격 공개하겠다고 발표하기까지 했습니다. 또한 한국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유엔 총회 무대에서 동남아시아의 인신매매와 초국가적 조직범죄 문제를 공식 안건으로 제기하며 이 문제가 특정 국가가 아닌 국제사회 전체가 공동으로 대응해야 할 심각한 위협임을 전 세계에 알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거대한 작전 속에서 최우선 목표인 우리 국민을 보호하기 위한 구출 작전도 스물네 시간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정부는 고수익 취업 사기 등에 속아 여권과 신분을 빼앗긴 채 위기에 처한 우리 국민들을 구출하기 위해 현지 경찰과 협력, 이들을 안전하게 빼내어 임시 숙소를 제공하고 심리치료와 함께 무사히 귀국할 수 있도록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캄보디아 시아누크빌의 한 호텔에서 감금되어 있던 이십 대 한국인 청년이 극적으로 구조되는 등 가시적인 성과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물론 이 거대한 범죄 조직의 뿌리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깊고 어둡습니다. 중국계 거대 자본과 현지 정치인, 부패한 군인들이 깊숙이 연계되어 있어 현지 경찰의 단속은 대부분 꼬리 자르기식의 형식적인 수준에 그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한국 정부는 아직은 경고성 메시지를 보내는 단계일 뿐이라고 밝혔지만 이미 물밑에서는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다음 단계를 차근차근 준비하고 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 최정예 특수부대 칠공칠 특임대의 직접 투입 가능성입니다. 최근 칠공칠 특임대가 선보인 가상 항공기 내부 소탕 훈련 영상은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에게 큰 충격을 주며 대한민국의 군사력이 왜 세계 오 위권인지를 명확히 보여주었습니다. 태국 등 동남아 국가들은 이미 한국 특수부대의 압도적인 역량에 주목하고 있으며 필요하다면이라는 한국 정부의 경고가 결코 빈말이 아님을 직감하고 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한국과 캄보디아 상황에 대해서 외국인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국정원의 정보사까지 동원됐다니 이건 진짜 국가가 나선 전쟁이구나. 우리나라였으면 협의체를 발족하겠다고 발표만 하고 끝났을 거야. 칠공칠 특임대 영상 봤는데 저런 부대가 투입된다면 범죄자들은 끝장이지. 미얀마 군부를 움직여서 소탕 작전을 했다는 게 가장 놀라운 부분이야. 태국 총리가 배후라는 첩보는 너무 충격적이라서 믿기지가 않을 정도네. 솔직히 저렇게까지 하는 건 너무 과한 대응 같아. 외교 문제가 걱정돼.
한국이 주도해서 국제 공조를 이끌어내는 모습이 정말 인상 깊다고 생각해. 이 모든 게 영화가 아니라 현실이라니 정말 소름 돋고 대단하게 느껴져. 아직 경고성 메시지 단계 라는 말이 가장 무섭게 들리는 건 나뿐인가? 우리 정부도 제발 한국의 반이라도 좀 닮았으면 소원이 없겠다고 생각해. 범죄자들이 태국으로 도망치는 장면이 드론에 찍혔다니 기술력도 대단해. 유엔에서 이 문제를 공식 제기한 건 정말 잘한 일이야. 전 세계가 알아야 해. 북한 공작 감시 인력까지 투입했다니 이 문제의 심각성이 느껴지는군. 저런 정부를 가진 국민들은 밤에 정말 발 뻗고 편하게 잘 수 있을 것 같아. 이 정도로 강력하게 대응하는 나라를 적으로 돌리고 싶지는 않을 것 같아. 동남아시아 전체의 범죄 조직 지도가 한국 때문에 다시 그려지고 있는 셈이야. 너무 많은 나라가 얽혀 있어서 이 작전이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의문이야. 한국인 구출 작전이 계속 성공하고 있다니 정말 다행이고 기쁜 소식이야. 자국민을 구하기 위해 저렇게까지 하는 정부가 있다는 사실이 정말 부러워. 이 사건은 한 나라의 정보력이 얼마나 중요한 무기인지 보여주는 사례네. 태국 언론이 한국의 움직임을 계속 보도하는 것도 정말 흥미로운 부분이야. 중국계 자본과 현지 정치인이 연루되어 있다면 정말 쉽지 않은 싸움일 텐데. 사 대 스캠 조직 거점을 공개하겠다는 발표는 범죄자들에게는 사형 선고 같겠어. 이 사건은 부패한 정부가 어떻게 나라를 망하게 하는지 보여주는 사례네. 한국 덕분에 동남아 전체가 더 안전해질 수 있다는 희망이 생기는 것 같아. 칠공칠 특임대가 진짜로 투입되는 날이 올까? 상상만 해도 정말 기대된다. 한국의 다음 행동이 기대돼. 여기서 절대 멈추지 않을 것 같다는 느낌. 이 정도로 철저하게 대응하는 나라라면 믿고 따를 수 있을 것 같아. 범죄와의 전쟁을 선포한 한국 정부를 진심으로 응원하고 지지하게 돼. 이 사건의 해결 과정을 보면 한국이 얼마나 치밀한 나라인지 알 수 있어. 피해자들이 겪었을 고통을 생각하면 이 정도 대응도 부족하다고 느껴져. 저런 정부를 둔 한국 국민들은 정말 든든하고 자랑스러울 것 같다는 생각. 이 정도로 강력하게 나오면 이제 누구도 한국인을 함부로 건드리지 못할 거야. 국제공조 협의체를 만들 생각을 했다니 한국의 외교력은 정말 대단해. 현지 단속이 형식적이라는 걸 이미 다 파악하고 움직이는 게 정말 놀라워. 캄보디아뿐만 아니라 동남아 전체의 범죄 조직이 지금 떨고 있을 것 같아. 너무 위험한 작전이라서 한국 요원들의 안전이 가장 걱정되기도 해. 한국이 아시아의 경찰 국가 역할을 자처하는 것 같아서 보기 좋다고 생각해. 이 사건이 어떻게 마무리될지 전 세계가 지금 다 지켜보고 있을 거야.
미국과 중동 국가까지 협의체에 참여시켰다는 게 정말 대단한 능력이야. 한국의 정보력이 저 정도 수준인 줄은 이번에 처음 알게 되어서 놀랐어. 캄보디아 게이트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정말 거대한 사건이 되어버렸네. 이 사건을 계기로 한국의 국제적 발언권이 훨씬 더 강해질 거라고 믿어. 자국민을 지키지 못하는 정부는 존재할 이유가 없다는 걸 보여주는 거 있네. 한국이 가진 모든 힘을 쏟아붓고 있다는 게 느껴져서 더욱 응원하게 돼. 이 사건의 끝은 범죄 조직의 완전한 소탕과 피해자들의 무사 귀환이어야 해. 이상으로 한국과 캄보디아 상황에 대한 외국인들의 반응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